12번 보자. <clears throat> 교내 봉사를 위해서, 어이구, 잘 자다 왔나? 1반, 2반 3명에서 1반에서 3명, 2반도 3명, 3반도 3명, 총 9명을 2명, 3명, 4명으로 세 모두로 나누는 경우의 수. 그냥 9명을 조 나누기 하라는 얘기잖아. 2명, 3명, 4명으로. 맞지? 같은 숫자 있어 없어? 뭐 특별한 더 조건이 있어 없어? 그럼 이게 답이네? 끝? 숫자가 좀 크네? 계산하면 1260이야. 알겠지? 조 나누기 하라는 얘기야. 특별하게 그냥 없고. 그 다음에 15번. 또 많이 봤던 유형인데, 얘들아 이거 15번의 가 조건을 바꾸세요. 등호 빠세요. 등호 빼. 등호 빼야 말이 됩니다. 나도 못 봤는데 어떤 학생이 선생님 이상하지 않아요? 했더니 이상하더라. 등호가 있으면 말이 안 돼요. 알겠지? 점근선이잖아 그게 실제로. 그래서 fx 웬만하면 자리 바꿔서, 웬만하면 여기가 음수인 상태로 풀지 말고, 알겠지? 제발 실수한다. 웬만하면 양수 자리 바꿔서 마이너스 2 집어넣으니까 10인가? 숫자가 좀 크네. 그 다음에 루트 3-x 플러스 a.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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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옵니다. 크다네. 얘를 먼저 그리면 <clears throat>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양수니까 이렇게 되는데 0 넣었을 때 3이니까 이걸 3보다 크다만 그리래. 그럼 3 넣으면 몇이야?
0이네? 그럼 여기 3일 때. 그럼 결국 이렇게 그리는데 여기서부터 빵꾸 뚫어지고 이렇게 그리란 얘기야. 이해 가니 안 가니? 원래 이렇게 그리란 얘기인데. 됐지? 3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얘는 개형은 무조건 맞불이야, 맞불. 맞불이니까 이렇게 그려야 돼. 이렇게. 모양은. 근데 얘는 시작점이 3,a야. 즉 시작점도 이 라인, 이 노란색 라인에 찍을 수밖에 없는데 치역이 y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 그러니까 마이너스보다 크다를 다 여긴 채워지잖아. 여기를 채우란 얘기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얘 시작점이 3,a가 이런 데는 찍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하면 이만큼이 비어. 그러니까 이 밑으로 내려가도 돼, 사실. 그런데 뭐 때문에? 나 조건 때문에. 나는 1대1 대응도 만족해야 돼. 한마디로 가로선 그었을 때 한 점만 만나야 된다는 얘기야. 만약에 여기다 찍으면 안 되잖아. 맞지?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연결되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 그래서 A가 0이란 얘기야. 3,0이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문제 풀면 돼요. FA, FK, 마이너스 3. A가 0이니까 F0, FK, 마이너스 3. 0이라는 건 3이니까. 맞지? F0, F0이 뭐야? 아, F0에다 집어넣어야지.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네. 0 집어넣으면 뭐니? 이게 루트 3이네? 그래서 FK는 마이너스 1이야. 즉 마이너스 1이면 이 정도 될 거 아니야. 이 정도, 이 정도. 여기다 대입해야 되네. 그래서 여기 나와야 되니까 K 루트 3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1이 돼. Sorry, sorry, sorry. 이식이지? 이식. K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2K 더하기 6 유리함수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2K 더하기 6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K는 8. 그래서 K가 8. 됐죠? 진짜 진짜 잘 나오니까. 니네 학교 프린트도 있지 않나 이거? 없었나? 가물가물한데? 17번 봅시다. Fx 마이너스 마이너스 kx 플러스 2k 더하기 3 gx 루트 kx 2k 마이너스 3. 보기에서 옳은 걸로 있는 걸로 골라라. 얘를 표준형을 좀 바꾸면 마이너스 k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 더하기 3.
얘도 k로 묶으면 x 더하기 2 빼기 3. 괜찮지? <clears throat> 기역. K가 음수면 두 곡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그려보란 얘기야. 둘 다 시작점이 2,3, 2,3. 하나는 마이너스 2, 3. 그런데 K가 음수니까 얘가 음수니까 뿔마야. 뿔마. 뿔마는 개형이 어떻게 돼? 뿔마 사사분면이지. 사사분면. 이렇게 가야 돼. 인정? 여기는 마뿔이지. 마뿔. 마뿔. 마뿔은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가야 돼. 맞아, 맞아. 맞나, 안 맞나? 안 만나는데 만난다 했으니까 틀렸고요. 니은 두 곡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 들어가는 K의 최대값. 서로 다른 두 점이야. 만나는 K의 최대값은 몇다? 9다. 만나니까 당연히 K가 양수는 양수일 거 아니야, 기본적으로. 맞아, 안 맞아? 음수일 때 안 만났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 개형이 바뀐다고. 개형이 이게 아니라 얘가 양수니까 마마가 돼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야 돼. 얘는 양수니까 뿔뿔이 돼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 근데 핵심은 뭐냐? 얘랑 얘랑의 뭐가 같단 얘기야? X 앞에 숫자가 같아. 한마디로 똑같이 증가해야 돼. 폭이 같다는 얘기야, 폭. 2차 함수처럼. 결국 만약에 내가 여기서 얘도 똑같이 두 칸, 세 칸이고 얘도 두 칸, 세 칸이잖아. 맞아, 맞아. 이게 만약에 내가 얘를 뭐야. 마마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나게 했지. 그럼 얘도 이렇게 지나야 돼. 여기를 똑같이 지나야 된다고. 얘가 여기를 지나면 얘도 여기를 지나야 돼. 어쩔 수 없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왜? 폭이 똑같으니까 두 칸, 세 칸 내려왔으면 여기를 지났다고 치면 얘도 여기를 지나게 올라가게 이렇게 지나야 된다고. 그게 이 문제 핵심이야. 얘가 얘가 절대값이 같기 때문에 모양이 똑같아야 된다고. 이해 가니? 그러면 얘를 내가 이렇게 지나게 하면 얘도 이렇게 지나야 된다고. 여기 안 지나면 여기도 얘도 안 지나. 그러면 얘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얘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겠지. 이해가지? 그럼 두 점 만난다는 얘기야. 여기서 만나면 여기서 무조건 만나야 돼. 중요한 건 최대니까. 기억납니까? K값이 클수록 폭이 어떻게 되지?
X축에서 멀어진다는 게 폭이 넓어진다는 얘기야. 그러면 최대로니까 여기 지날 때 얘도 어쩔 수 없이 정확히 여기 지나야 돼. 그래서 결국 답은 간단해. 풀이 방법은 그냥 대입하면 돼. 시작점을 한쪽에다가. 그래서 여기가 뭘 지난다? 2,3을 여기다가 대입해서 푸시면 돼요. 2 집어넣으니까 4k 마이너스 3이 3 루트 4k가 6. 양변 제곱하면 36. 그래서 k의 최대값은 9입니다. 맞아요. 알겠지? 이거 상황 그렇게 어려운 상황은 아니야. 디귿. 디귿까지 푸는데 이렇게 오래 걸렸어. 디귿 봅시다. GX 얘 역함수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더라는 정수 k의 최소값은 5다. 그럼 다시 gx가 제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었잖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그리고 y는 x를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됐죠? 지금 k가 만약에 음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서로 다른 두 점 주도 못 만나. 맞아, 맞아. 그럼 양수란 얘기니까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접할 때보단 커지면 되는 거지? 이해가 안 가? 이렇게 하면 안 만날 거 아니야. 뿔뿔이니까 뿔뿔 뿔뿔. 접할 때보다 위로 올라가면 무조건 서로 다른. 여기서 만나면 얘들아 또 한 번 만나야 돼. 어쩔 수 없이. 왜? 얘는 무리함수니까 1차 함수보다 천천히 증가해 결국. 한 번 만나고 무조건 다른 데서 만날 수밖에 없어. 알겠지? 이렇게 하면 여기서 또 만나요. 무조건. 알겠지? 그래서 결국 루트 kx 더하기 마이너스 3과 y는 xy가 접할 때보다만 크면 됩니다. 그럼 넘겨서 양변 제곱하면 kx 플러스 2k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 그래서 x제곱 6 마이너스 kx 플러스 9 마이너스 2k. 판별식 써서 접할 때를 구합시다. 36 마이너스 12k k제곱 마이너스 36 플러스 8k. 36 사라지고 k제곱 마이너스 4k가 0.
<clears throat> 됐죠? 그래서 K가 4. 응? K가 5인데? 아, 접할 때가 K가 4지. 미안해. <laughs> K가 4보다 커야지. 접할 때가 4야. 입대가 4. 폭이 더 넓어져야 되잖아. 그래서 K는 4보다 크다. 그래서 정수 K의 최소값은 디귿 맞네요. K값에 관계없이 이제 또 합성함수까지 나왔네. 니을 봅시다. K값에 관계없이 FGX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3이다. FGX, FX 이렇게 생각해, 얘들아. 그러면 GX가 얘잖아, 맞지? 그러면 X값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거나 아니면 작거나 같다야. K가 음수일 땐 반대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모든 실수가 같는데 얘는 모든 실수가 돼, 실제로. K값에 관계없이 K값. K가 음수면 X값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고 K가 양수면 X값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GX값은 항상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다야. GX값은. 인정하니? 여기까지? 이게 최소값이잖아. 이 값에 관계없이. 이해가 안 가? 즉 얘가 맞뿌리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뿔뿌리면 이렇게 그려져. 어떻게든 GX값은 항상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야. 그러므로 이 합성함수 입장에서의 정의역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뭔 말인지 알아듣겠어? 그러면 봐봐. 얘를 살짝 그리면 얘 시작점은 2,3이고 얘도 K값에 따라서 이렇게 그려지든가 아니면 이렇게 그려지는 애들이야. 안 그래 그래? K가 양수면 마마니까 이렇게 그려진 거, K가 음수면 맞불마니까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그런데 X값은 마이너스 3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무조건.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건 어떻게든 K도 뭘로더라도 맞아 맞아. 그때 이것의 최대값은 뭐가 나와? 3이 나온다고. 3. 최대값이 마이너스 3이 아니라.
K값에 관계없이. 이쪽. 맞지? 왜? 이걸 무조건 그려야 되니까. K가 음수면 이것만 그리겠지. 뭔 말인지 알겠니? K가 음수면 이쪽만 그려야 돼. 그럼 K가 양수면 이쪽만 그릴 거 아니야. 그것도 최대값은 무조건 3이지. 합성함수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합성을 해서 풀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할 겁니다. 괜찮니? 왜 늦었니 오늘은?
셔츠를
너 원래 셔틀 안 타지 않나? 원래 타지?
네.
원래 타는구나. 없어? 왜 없어?
아니, 저 사라졌어요.
응? 응?
사라졌어요.
사라졌어? 와, 기출 안 풀어? 숙제 내는데? 큰일 났네. 18번 봅시다. 합성에 쫄지 말란 얘기야? 이렇게 풀어서 해석하면 돼? 알겠지? 응? 설마 루트에 루트를 집어넣을 생각을 안 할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나쁘지 않지? 이렇게 보는 거. 이렇게 보면 좋은데. 산소가 부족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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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휴. 봅시다. 18번. Fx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빼기 2. 1차 함수 gx가 있네. X는 0보다 작거나 같다. 합성함수를 구하시고요. 얘 역함수를 구하래. 그리고 정의역을 나타내라. 합성함수의 역함수를 구하고, 합성함수 구하는 거니까 그냥 뭐야 이거 별거 아니야 얘들아. 이건 어떤 함수가 1차 하면 합성해야 되는 어쩔 수 없어. 그래서 fgx는 뭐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 빼기. 그럼 뭐니? 마이너스 2x 맞아? 숫자는 2인가? 됐지? 여기까지 괜찮지? 그런데 얘들아, 이게 이거야. 역함수 구해볼까? 공식 좀 알고 있으면 f 다 g의 역함수는 xy 자리 바꾼 다음에 맞지? 얘 시작점 뭐야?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지. 그럼 내가 구할 꼭지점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되겠네. 됐어? 여기는 계수가 뭐야?
맞아? 뭐 어려워? 외웠지? 이 정도 외워야 되는데. 괜찮지? Y하고 XY 자리 바꾼 다음에 정리해도 이렇게 나옵니다. 똑같이. 얘 정의역은 뭐야? 야! 얘 정의역. 정의역 구하래. 써있잖아, 정의역 구하라고.
마이너스 2보다
정의역이 뭐야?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얘 뭐 구해야 돼? 얘들아, 얘 뭐 구해야 돼?
정의역 치역
얘 치역 구해야 돼. 얘 치역 뭐야?
마이너스 2보다.
X 0보다. X 0보다 작거나 같다 하잖아. 맞지? 그러면 X 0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넣어야 되는 거지. 맞지? 얘 정의역은 X 0보다 작거나 같다. 야. 맞아, 맞아. X 0 넣어봐. 그래, 그려볼까? 1, 마이너스 2지. 마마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근데 이걸 다 그리라는 얘기야? 0부터 그리라는 얘기야? 0부터 그리라는 얘기지. 맞지? 0 넣어봐. 몇이야? 어렵나? <laughs> 마이너스 2 빼기 2지. 이거 이하지. 뒤에 정의역은 뭐겠어? 이거 이하라고 그래야지. 뭔 말인지 알겠니? 정의대로 풀잖아. 역함수의 치역은 뭐에서 구한다? 무조건? 처음 주어진 함수에 뭘로 구한다? 정의역으로 구한다. 이식 보니까 여기 마이너스 2 안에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뭔 말인지 알아듣겠어? 정의대로? 합성함수, 그러니까 역함수에서 뭘 구하면 안 돼. 처음 주어진 함수의 정의역이 치역으로 바뀌고 치역이 정의역으로 바뀝니다. 오케이? 그걸 알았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21번. ABC가 자연수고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8이고 <clears throat> 삼각형이네? 순서쌍 개수를 구하라. 이게 은근히 잘 나오는데. C가 제일 큰 몇일까? C는 뭐보다는 작아야 돼? A 더하기 B보다는 작아야 돼.
이게 반이야, 반. 반보단 작아야 돼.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데. 결론은 그건데. 양변에 A 더하기 B. 이렇게 <clears throat> 양변에 C 더해봐. 그럼 2C, A 더하기 B 더하기 C. 맞아, 안 맞아? 내가 몇이래? 18이지? 그래서 C가 9보다 작다. 이렇게 알아내면 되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무리 길어도 반은 넘을 수 없어. 이렇게 기억해도 돼. 알겠지? 그럼 C가 제일 작으면 몇일까? 제일 작으면 이 세 개가 다 같을 때야. A가 C보다 작아야 되고 B도 C보다 작아야 돼요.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럼 둘이 더해. 그럼 뭐야? A 더하기 B도 이 C보다는 작아야 할 거 아니야. 그러면 다 똑같이 C를 더해. 오케이? 그럼 몇이야 얘가? 18이지? 그럼 C는 뭐야? 6보다. 뭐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알겠지? 3등분 한 것보다는 무조건 커야 됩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C값의 범위를 알아낸 상태에서 느낌 가면 그냥 6부터 하겠고 해도 돼. 알겠지? 그래서 C가 6일 때 C가 6이면 얘들아 C에다 6 넣어. 그럼 A 더하기 B가 몇이야 돼? 12가 돼야 되는데 이때도 6, 6밖에 없어. 왜? 얘가 5, 7이 되는 순간 얘가 얘보다 커버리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얘도 6, 6. 그래서 6, 6, 6이라는 한 쌍밖에 안 나옵니다. 두 번째, C가 7이면 A 더하기 B가 11이 돼야 되니까 맞죠? B가 제일 커봤자 7이야. C까지 같을 수 있으니까 맞지? 그러면 4, 6, 5. 대성 없죠? 그래서 두 개. C가 8이면 A 더하기 B가 몇이야? 8이니까 10이야. B가 제일 커봤자 8이야. C를 넘을 수 없으니까 7, 3, 6, 4, 5, 5. 그래서 4개 나오네. 세 번 됐죠? 그래서 얘, 얘, 얘. 한 개. 더하니까 7개입니다. 알겠어? 삼각형 개수 구할 때 저렇게 해야 돼. 그거 틀리면 은근히 잘 나온다, 삼각형. 얘들아. 됐죠? 이제 잘 해봅시다.